논어의 교육적 해석학 제5편 공야장 19장 할 차례입니다. 19장에는 계문자가 등장하는데 공자가 계문자를 이렇게 평가하는 대목입니다. 직접 만난 그 당대 인물은 아니고 공자보다 훨씬 앞선 세대의 노나라의 대부였다고 합니다. 그 계씨 가문에서 윗대의 인물이라고 하는데 계문자 들어보시죠. 독특한 그 인간 평가가 보시면 다른 것과는 또 다르다고 느끼실 겁니다. 계문자의 그 평소 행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. 계문자는 3, 4 이후행 이렇게 나와요. 세 번, 사, 세 번 사한 다음에 실천했다. 이 사와 행을 대비시키고 있죠. 그러니까 이 사라는 건 그 행동하기 전에 이리저리 그 생각을 골똘히 하고 계획을 하고 여러 가지 다양한 그 의견들을 내는 그 전체적인 과정을 사라고 한 것 같습니다. 일단 행하고는 그런 면에서 대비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. 생각사, 뭐 계획하다 이 정도. 그러니까 세 번이면 그 어느 정도 뭐 신중하게 생각하는 경우잖아요. 근데 이게 뭐 정확하게 어떤 맥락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3, 4 이후 세 번이나 생각한 다음에 행동으로 옮겼다. 그래서 공자가 이러한 것을 듣고 난 다음에 평가하여 말하기를 재는 두 번을 뜻합니다. 두 번.
사가의 해가지고 그러면 그리고 뭐뭐 하면 즉으로 그렇게 해석을 했는데, 뭐뭐 할 때 두 번 정도면 괜찮다. 세 번은 많다. 그러니까 계문자의 어떤 그 적절하지 않은 모습을 공자가 평가를 한 것입니다. 두 번 정도면 되는데 뭐 세 번까지 굳이 할 필요가 있겠냐. 그래서 계문자에 대한 그 어느 정도 공자가 이제 모습을 알고 이런 평가를 하시는 데는 상당히 구체적인 자세한 내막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많이 생각하는 경우 문제될 게 과연 있을까요? 있을 수도 있죠. 뭐 가령 저기 위급 상황에 이렇게 여러 번, 여러 번 생각하다가 놓쳐버리면 크게 손해가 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. 응급 상황에. 그때는 재빨리 생각해서 판단하고 이 행동을 즉각적으로 해야 할 텐데, 이렇게 생각을 질질 세 번이나 이렇게 한다는 건 생각하는 시간을 통해서 이렇게 질질 끌다가 이 실천이 무뎌질 수 있다는 걸 경계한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 사와 행은 사람마다 그 상황마다 다르게 다르게 운용이 돼야 되고, 그렇게 해서 인간의 그런 덕성이 평가되어야 한다는 걸 드러내고 있습니다. 우리 다른 사람들이 세 번 신중하게 얘기를 하더라도 공자가 보기에는 계강자의 형편에서는 세 번까지 할 필요 없이 두 번 정도면 가하다고 보신 것 같습니다.